윤석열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이 걸린 안보를 정치에 악용했습니다. 헌정과 평화를 위협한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할 것입니다. 국방특별수사본부의 철저하고 성역 없는 수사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. 한덕수, 한동훈 공동정부 구상은 국정수습이 아니라 내란 엄호였습니다. 당시에 많은 국민께서 느닷없다, 뭐하자는 거냐고 분노하셨었습니다. 그 직감은 정확했습니다. 공동정부 구상의 목적은 국정 안정이 아니라 시간 벌기였습니다. 내란의 증거를 인멸하고 자기네들끼리 입을 맞추고 제이의 내란 가능성까지 열어둔 대국민 기만극이었습니다. 이 때문에 내란의 책임은 쪼개졌고 단죄는 뒤로 밀렸습니다. 직무배제를 말하던 순간에도 윤석열의 권한은 유지됐고 인사권은 실제로 행사되었습니다. 당시의 상황을 냉정하게 지켜본 인물 중 한 명인 필립 골드버그 전 주한 미국 대사는 한덕수에게서 대통령은 한 명뿐이라는 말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. 한덕수가 말한 대통령이 내란 수괴인 윤석열이란 점은 분명합니다. 한덕수는 내란의 주요 종사자로 재판을 받고 있고 중형이 구형된 상태입니다. 윤석열의 승인 아래 한덕수와 손을 맞잡은 한동훈 전 대표는 사과도 반성도 없이 특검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한동훈 전 대표가 이번에는 또 어떤 변명을 내놓을지 지켜볼 일입니다.